안녕하세요. 현지인들을 직접 만나 맛집과 숨은 명소들을 찾아주는 비비입니다.
왜 이렇게 시끄러워? 정리됐어요?
거기가 섭국이 있네. 남해 있는 횟집에서 넘버.
이 영상에서는 추천받은 섭국식당 세 곳을 교차 편집하여 소개할게요. 교차 편집. 평소보다 대략 30% 이상 머리를 더 써야 하는 작업이지만 저는 어려운 일을 할 때 이 아드레날린이 품어지는
사장님 직접 쓰세요?
그럼 내가 직접 해주는 거지.
그걸 먹으면 죽는다고?
먹으면 죽어.
맛있어서?
응.
많이 죽어갔겠네.
그럼.
아, 어떡해.
그리고 매운탕도 있지? 119 불러야 돼. 매운탕 먹으려면.
저는 죽어나가지 않았지만 섭국하고 매운탕, 회 먹으러 왔다가 너무 맛있어서 많이들 죽어나간다는 남양양 남해해변에 위치한 해녀횟집의 사장님이십니다.
정신 좀 차려봐.
차렸어.
양양 맛집 좀 읊어봐.
나는 섭국 거기 있는 거 맛있었는데 해촌인가?
통화한 거 목소리 몇 개 들어간다.
<laughs>
식당 뒤편에 섭껍질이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양양 시내에서 가까운 섭국 맛집 해촌입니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어이, 내 신발 이거 신발 잘못 신고 갔네 이거.
인상은 절대 친해질 수 없을 것 같았지만 마음씨가 따뜻한 사장님이 운영하는 식당, 그리고 아이디 SSL 구독자님이 추천해주신 주문진 시장에 위치한 섭수제비 맛집 소금강 식당입니다. 작업하고 있는데 친한 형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네, 형님.
어, 너나.
네.
너 미숫가루 좋아한다고 한 통 담았다는데?
오, 대박.
오늘 빠가지고. 엄청 많이 이것저것 넣었다는데?
오, 어떻게. 와, 진짜 먹고 싶다.
계란 9개 담았는데?
뒤에 닭들 있어요? 한번 짖어봐. 아니, 울어봐. 그래.
안 울겠죠?
와, 지금 가도 돼요?
아, 그만. 어,
어, 그럼 지금 갈게요, 형님.
그래, 와.
형수님 여기 뭐뭐 들어간 거예요?
여기요?
네.
민들레, 미나리, 쑥, 뽕잎, 콩이 3개, 찹쌀, 보리쌀, 맵쌀.
대박.
이렇게 형수님이 정성스레 만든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건강식 수제 미숫가루 반통 뚝 잘라 강원도에 오셨다가 저를 우연히 길에서 만나게 되는 구독자님께 작지만 선물로 드릴게요. 구독, 공유, 댓글 이런 걸 미끼로 선물 준다 이런 건 좀 식상하고 아니잖아요. 참고로 이제 채널 시작한 지 2달여 되었는데 두 구독자분을 주문진과 양양에서 우연히 마주쳤어요. 한 분은 같은 날 다른 장소에서 두 번 만났어요. 혹 저를 마주치시면 저는 분명히 옷을 대충 입고 있을 텐데 앞으로 면도라도 항상 깨끗이 하고 다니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섭국집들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여기 누가 추천해서 온 거예요?
그래요?
네, 맛있다는 집만 가거든요.
아이고, 감사해요.
근데 저 밖에 있는 게 섭이에요? 쓰레기네. 자연산 홍어? 엄청 크네.
자연산 홍합을 여기서는 섭이라고 그러죠.
네.
원래 섭이라고 그러는 이거는 깊은 바다의 바위에 붙어 있는 거예요.
네.
바위도 있고 풀도 있고 막 이렇잖아요. 저거는 바위에 그렇게 해가지고.
가위바위보.
좋은 정보 고맙어. 형이 누가 잘 되셨어요.
저요?
네. 하셔야 돼. 저도 해야 돼. 흐리멍텅해져가지고.
남자의 티를 감추는.
아침이라서 얼굴이 좀 부었네. 서핑하는 사람들도 와서 많이 먹는다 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그쪽이 뭔데 내 속옷까지 빨아요? 나 창피당하고 싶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몇 분이세요?
혼자. 아무데나 앉으면 될까요?
나 창피당하고 싶지 않아요.
창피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무안하고 기분이 좋지는 않더라고요. 아마도 직원 점심 식사 시간인데 제가 들어와서 조금 반갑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맛과는 무관한 해프닝이니 쿨하게 넘어가고 새 섭국집 평을 시작할게요. 우선 처음으로 먹어본 남해해변에 있는 해녀횟집의 섭국, 먹어보지 못한 별미였습니다.
와, 진짜 쫄깃하다.
밥을 말아서 잡수시는 거예요, 이거는.
아, 그래요?
예. 섭국은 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홍합과는 식감이 완전히 다르며 바다의 맛과 향이 진한 걸쭉하고 얼큰한 국물이 속을 확 풀어주는 느낌이에요. 국보다는 죽에 가까운 걸쭉함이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습니다.
야, 이거 진짜 해장하기는 딱이다. 술은 안 먹지만.
주문진 시장 안에 위치한 소금강 식당의 섭수제비는 처음 먹어본 해녀횟집의 섭국과 비슷한 걸쭉함이지만 조금 더 칼칼하고 그리고 간이 저에게는 맞았어요.
네.
가리비 청어알이거든요.
네네.
김에다 밥을 일단 싸 드셔봐, 따로따로.
아, 오케이. 생선구이집처럼 이렇게 김에다 싸먹는 식으로 싸먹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근데 그거하고 틀려 맛이.
오케이.
소금강 식당의 김에 싸먹는 청어알은 밥도둑 중에 악질 밥도둑이에요. 밥 없이 청어알에 김만 싸먹을 수 있을 정도로 간을 잘 맞추셨어요.
이미 순위는 정해졌어요. 아, 오. SS님 추천하실만 하네요. 맛있어.
양양 읍내와 멀지 않은 곳에 있는 해촌의 섭국은 두 식당과는 다르게 국물이 상당히 맑아요. 맛도 괜찮고 섭의 탱글탱글함은 가장 좋은데 그날만 그랬겠지만 그릇에서 식기세척기에서 나는 냄새가 나서 조금 먹기 힘들었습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니 그럴 수 있지 하고 마음을 싹 비우고 먹었어요.
딱 답이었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세상에 없다 없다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그럼 설거지할 게 없네.
아니, 없어, 없어.
네.
아무것도 없어. 봐.
아까 저기 뭐야, 여기가 더 맛있다고 그러신 분이죠? 사모님 계산이요. 얻어먹세요. 얻어먹세요. 아, 마음이 너무 감사한데
아이, 그럼.
제가 자주 올게요.
다음날 바로 해장이 필요한 와이프와 처형네를 데리고 왔습니다.
먹어 먹어. 해장이 좀 되겠어?
맛있어.
맛있어? 멘트 좀 쳐봐.
아, 비 오는 날 술 먹고 이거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술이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세 집 모두 추천할 만한 맛을 내는 맛집이었지만 개인적으로는 소금강 식당의 섭수제비가 제일 좋았습니다.
감나무집이랑 상온 메밀죽, 육칼국수 마시고.
이 집은 호불호가 없어요. 죽 같은 황태해장국인데 정말 맛있어. 들어가서 오늘 먹어보지는 않겠는데 여기는 저를 믿고 오셔도 괜찮습니다.
아, 그래도 마음이 걸려. 황태해장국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 또 장거리 다시 다녀왔습니다. 먹어보지 못한 맛, 그리고 그게 맛있다면 그런 음식을 먹어보는 재미가 여행의 묘미죠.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이제 상운 메밀촌을 가볼 건데요. 오늘 새벽 이현규 구독자님이 상운 메밀촌을 추천하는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적극적으로 동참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야, 진짜 논길이다. 다 온 것 같은데. 좋구나. 완전 논이구나. 구름도 좋고. 저걸 들꽃이라고 해야 되나? 꽃이 너무 이쁜데?
보통은 이런 사진을 찍죠. 딱 30초만 진지충. 저는 이 사진이 앞에 사진들보다 훨씬 좋고 가치 있다 생각해요. 시선이 가지 않는 존재들의 가치, 가려진 존재들의 가치, 하지만 늘 그곳에 존재하는 우리들의 가치, 과거를 잊은 정치인들, 재력가들, 그리고 유명인들, 유튜버를 포함 내가 서게 된, 그리고 서 있을 수 있는 원천을 되새기고 둘러볼 수 있는 아량, 그 아량이 사회를 이끌 수 있고 그 아량이 나를 세워준 대다수에게 행운과 같은 빛을 줄 수 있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인상 좋으시다. <laughs> 메밀 육개장 칼국수가 맛있다는데.
주문하고 나서 낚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사장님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었어요.
아, 낚시하세요? 유튜브 선배님. 아유, 감사합니다. 강릉에 육반장이라고 육개장 맛집이 있는데 거기에 버금가는데요. 근데 거기에 면이 들어간 거야. 파도 쫄깃쫄깃하고 매운맛 속에 고기 육수의 진한 맛이 같이 올라와요. 아, 별미야. 맛있어.
검사를 받았지만 8만 어린이 25명은 전남 선생님은 어제부터 금요일까지 학원됐는데요. 미술학원 검사 대상자 85명 가운데 80 확진자가 잇따르자 서울시 교육청은 오늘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백김치가 킬링 파트예요.
월드상가 6층에 있는 은혜교회
그런데 이 반찬이 또 킬링 파트입니다.
21일부터 그날까지 에도
명태식게? 대박이다. 어머니가 반찬을 먹어보라는 이유가 있었네. 사장님, 이게 저거 막국수 육수라고요? 원래 막국수 육수는 이렇게 따로 안 먹잖아요. 뭐 다른 걸 좀 첨가하신 거예요?
과일하고 이제 물하고 이런 걸 해갖고 갈아서 숙성시켜.
과일, 야채, 꿀 뭐 여러 가지 들어가는데요. 저희가 개발한 거거든요.
그렇죠. 뭔가 좀 달라서 엄청 맛있다.
이 막국수 육수가 또 킬링 파트였다는.
좀 가볼 만한데.
풍경 좋은 데는 저기 오산항 가면 솔비치가 정면으로 보이니까.
저게 솔비치.
솔비치를 바라보는 풍경도 나쁘지 않았지만 저는 그날 낚시 구경을 재미있게 하고 왔어요.
이요 4번 아저씨. 어? 왜 버려? 사장님 왜 버려요? 왜 버리는 거예요? 그냥 놔주시는 거예요? 잡기만 하고? 아, 좋다. 또 잡으셨어? 던지면 잡히네. <laughs> 왜 그건 안 놔주세요?
그럼 아까 고등어 잡는다고 말씀해 주시지.
그리고 초등학교가 아기자기한데 다른 학교랑 다르게 운동장이 천연잔디.
근데 막 거기 가서 들어가고 막 그러면 좀 그렇죠.
일단 들려보았어요.
초등학교가 바닷가 바로 옆에 이렇게 붙어있네요. 오늘은 파도가 없어서 서핑을 못합니다. 저도 오늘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림이네 그림. 대박, 이거 관리하려면 진짜 빡시겠다. 안녕. 야, 여기 너무 이쁘다.
꽃 피셨을 때 오셨어야죠.
지금 봐도 이쁜데? 학생 수가 몇 명이야?
15명이요.
어?
15이요.
아니, 전교생이 15명이라고?
네.
15명이라고?
네. 귀여워. 유치원이랑 1학년도 없어요.
야, 그러면 지금 전교생 다 모였네?
네.
<laughs> 하나, 둘, 셋, 넷. 일곱. 이야.
오늘 영상에다가만 좋아요.
너, 안녕.
너 인사 안 해? 우와, 안 돼!
안녕. 응. 제일 누난가 보다. 카리스마 장난 아닌데. 안녕하세요. 근데 전교생이 진짜 15명이에요?
네, 지금 15명, 16명.
선생님.
네네네.
서울에서 오신 지 3년 된 훈남 선생님, 여기 살기 심심하시대요. 하지만 애들이 너무 예뻐서 지낼만 하시다고 하네요.
분명히 안 나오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물어볼까? 아까 찍은 거 얼굴 조금 나와도 괜찮아?
네, 괜찮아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어.
그거 보고 재밌으면 구독 해드릴게요.
안 해줘도 돼. 구걸하지 않아.
그러면서 마음속에
아, 전혀, 전혀, 전혀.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안녕히 가세요.
안녕.
양양.